자, 첫 번째 의식은 처음으로서 성문을 지키는 교대 수문군을 확인하는 절차로서 먼저 엄고수에 의한 대고 육회 사고가 있고, 이어서 근무 수문장과 교대 수문장 간의 신분 확인을 한 후 관내에 있는 주요 열쇠가 들어있는 약시함을 인수인계하는 절차가 되겠습니다. 대고 육회 사고. 군례를 행한 후 부신으로서 적인지 우군인지를 확인하는 과정이 되겠습니다. 우군임이 확인이 되면요, 관내의 주요 시설들이 열쇠들이 담겨있는 약시함을 기존 근무자로서 교대 근무자에게 인수인계하는 절차가 되겠습니다. 기존에 있던 근무자는요, 수문장이라는 것을 기존하는 손장표를 다음 교대인에게 인수인계하는 절차입니다. 자, 이로써 수문장이 바뀌었다는 것을 여러 사람들에게 알리는 과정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의식의 주범은 수문군 상호간의 명강 교대를 하는 의식 절차로서 먼저 엄고수에 의한 대고 삼 회 타고가 있고, 이어서 교대 수문장이 수문군을 지하여 근무 위치로 이동시키는 절차가 되겠습니다. 대고 삼 회 타고.
세 번째 의식인 사범으로서 교대를 완료한 수문장과 수문군들이 퇴장하는 의식 절차로서 먼저 엄고수에 의한 대부 이 사고가 있고 교대 수문장이 수문군을 지하여 목과 날을 순찰 후 막사로 이동하는 절차가 되겠습니다. 대부 이 회 사고. 퇴장 순서는요, 출하청이 선두에 서고 황기, 다음 백기와 적기, 그 다음 황, 청기와 흑기가 뒤를 잇고 수문장, 수문군들 이런 순서로 퇴장이 되겠습니다.
내가 무슨 정신 싸게 화장을 해.
자, 이로써 첫 번째 교대의식 재현행사가 끝났고요. 두 번째 교대의식 재현행사는요, 삼십 분 후에, 삼십 분 후에 네 시 정각에 다시 재현행사가 펼쳐지게 되겠습니다. 그때도 여러분들의 많은 관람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행사는 십일월 말일까지 매주 토요일날 일요일날 세 시부터 다섯 시 삼십 분까지 행해지고 있습니다. 다만 칠월 이십사일부터 팔월 십오일까지 장마 기간 동안은 잠시 쉬도록 합니다. 자, 기념 촬영하실 분들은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서가지고 기념 촬영 즐겁게 하시면 되겠습니다.